짠! 이번에는 제가 다이소에서 마테랑 주간 플래너를 구매해왔습니다. 먼저 마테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토마토 마테인데 너무 귀엽죠? 약간 일본 느낌이 나는 마테고요. 이런 도안입니다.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행운의 말이나 주접 문구들이 적혀있어요. 이런 도안들이고 한 조각씩 떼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보자마자 샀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주간 플래너인데요. 완전 깔끔하죠? 여기에는 보넥도 행사 일정이나 멤버들 생일 같은 거 적어놓으려고 합니다. 짠! 이번에는 제가 반택들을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포카마켓에서 구매한 거 2개랑 번개장터에서 구매한 거 하나 있어요. 먼저 이 핑크색부터 뜯어볼게요. 되게 안전 포장해주셨어요. 제가 한 이거 2주 정도 기다린 것 같거든요. 대박, 어떡해. 응? 너무 예뻐, 어떡해. 미쳤는데요? 우와. 아니, 뭐야? 진짜 최고입니다. 어떡해. 저 다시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요. 원래도 뛰고 있었지만 심장이 뛴다. 너무 좋아. 아, 헉! 이거 제 갈망이에요. 미쳤다. 와우. 헉! 진짜 예쁘다. 대박. 제 갈망이었어요. 저번에 갈망 하나 샀는데 이게 두 번째 갈망이었단 말이죠. 아, 너무 좋아. 아니, 오늘 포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대박인데? 마지막도 한번 열어봅시다. 되게 추억 돋지 않나요? 어머! 어떡해, 너무 예쁘다. <laughs> 귀엽다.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쁜데요? 대박. 요거랑 요거랑 같은 착장이에요. 대박. 와, 이거 잔 찍힘들이 진짜 너무 많은데요? 아니, 구겨졌어. 그리고 다시 구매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짠! 이거는 한 일주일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질 너무 좋은데요? 헉, 반짝반짝거린다. 그 전에 먼저 특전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성호, 리우, 재현이, 태산이, 이한이, 운학이. 와, 뭐야? 아니 그냥 아기잖아요. 뭐야. 미치겠다. 너무 예쁘다. 아니 운학이가 진짜 너무 예쁜데요? 미쳤다. 이제 콜렉티드 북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조금이에요. 너무 귀여운데? 와. 제가 구성을 제대로 안 봤거든요. 와, 미쳤다. 아니 성호가 레전드인데요? 성호, 리우, 재현이, 태산이, 이한이, 운학이. 아, 이게 똑같은 거네. 그쵸? 난 또 좀 다른 줄 알았네. 똑같은 거네. 되게 예쁩니다. 이제 구성을 한번 봐볼게요. 헉, 짱 두꺼워요. 와. 헉, 귀엽다. 헉, 이 착장 이거 지금 포카 나올 그 착장. 와우. 뭐야? 눈사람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미치겠다. 웃는 것 봐. 미쳤네. 이거는 영상 다 찍고 나서 한 번 더 살펴봐야겠어요. 다른 멤버들도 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그리고 이건 뭐야? 자? 모양자? 이거는 요런 게 있네요.
글씨체 귀엽다. 이런 것도 하나가 왔고요. 너무 귀여워서 약간 인테리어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표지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진짜 다 예뻐요. 아니 너무 예쁜데? 대박. 지금 제가 포장용품들을 시켜가지고 포장용품 오면 바로 포장하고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끝! 짠! 오늘은 제가 포장용품들을 되게 많이 사서 한번 하나하나씩 뜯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여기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 세 개 디자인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포카 포장할 때 top loader, 여기 안에 top loader를 넣고 이렇게 닫아서 주는 거예요. 약간 포장 영상 보면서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구매를 해보고 싶어서 사봤습니다. 진짜 이건 실물이 대박인 것 같아요. 짱 예쁘다. 그리고 이것들은 포카를 OPP에다가 이렇게 포장을 하는 거예요. 저도 이런 거 처음 사보는데 너무 예뻐서 질렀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뚫려져서 왔더라고요. 짱 예쁘다. 저 이거 진짜 가지고 싶었어요. 너무 예쁘다. 완전 세련 그 자체. 요거는 보이넥스트도어랑 잘 맞을 것 같아서 파란색으로 두 세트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약간 섹시 컨셉? 이런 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구매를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택배 봉투예요. 핑크 색깔 봉투가 가지고 싶어서 핑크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책상 정리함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짱 깔끔한데요? 이것들 앞에서 샀던 포장용품들 정리해놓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은 콜렉트북 분철했던 거 포장을 해볼 겁니다. Top loader 다 껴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세 멤버, 이렇게 한 멤버 포장을 하면 됩니다. 먼저 재현이부터 포장해줄게요. 재현이는 파랑파랑하니까 파랑색 포장지를 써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저의 마테 통인데 이 마테를 쓰도록 할게요.
<laughs> 귀엽다. 아, 이거 뭐야 진짜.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대박 귀엽다. 귀엽다. 완전 귀엽죠? 대박. 이렇게 하나 했고 나머지들도 포장해주도록 할게요. 태산이는 약간 핑크 검정하니까 이 포장지를 사용해줄게요. 짱 예쁘죠? 대박. 이 맛에 포장지를 사고 포장을 하는 거네요. 너무 만족감이 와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성우는 핑크색에다가 해줄 거예요. 요거. 진짜 예쁘죠? 대박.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대박. 짠! 오늘은 위버스에서 콜렉트북 예약 판매했을 때 구매를 해서 특전이 왔습니다. 사실 특전을 보내주는지 몰랐는데 왔더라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폴라로이드가 왔습니다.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성우, 리우, 재현이. 헉, 너무 예쁘다. 대박. 태산이, 이한이, 민락이. 헉, 뭐야? 아기 맞아요? 왜 이렇게 성장을 했어? 뭐야? 뭐야? 아니 무슨 이렇게 굉장히 쌈뽕해졌네요. 아주 예쁩니다. 이게 아마도 디자인이 위버스 특전, 위버스에서 구매하면 주는 특전이랑 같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게 같은 사람 맞아요? 아니, 왼쪽은 애기고 오른쪽은 와우, 레전드다. 한 자리가 남으니까 여기에다가 넣어줄게요. 예쁘다. 다른 멤버들은 뒤에다가 넣어줍니다. 이번 콜렉트북 포카랑 특전들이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하지만 제 마음속 1위는 이겁니다. 이거를 이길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이게 진짜 레전드 예쁨이에요. 다시 보니까 너무 좋네요. 여기까지. 짠! 오늘은 다시 구매한 갈망을 뜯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제 갈망에 하자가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하나 더 장만했습니다. 뜯어볼게요. 뭐가 되게 많이... 우와! 헉! 태산이 증상인데요? 우와! 먼저 이 엽서들부터 볼게요. 스티커네요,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하우 앨범이었나? 하우 앨범 인생 네컷이랑 엽서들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헉! 저 재현이가 없거든요. 헉, 대박이다. 제가 저한테 운학이 말고 누구 더 좋아하시냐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태산이랑 재현이 좋아해요 했는데 이렇게 두 멤버 보내주셨습니다. 요거는 이름이 뭐더라? 아무튼 이게 왔고요. 여기 안에는 제가 이 태산의 증사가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대박. 태산이 증사가 왔습니다. 우와. 와, 실물이 대박이네. 저 핸드폰 케이스에 끼고 다녀야 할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저 포토매틱 처음 가져봐요. 대박. 이거랑 태산이 3개 왔어요. 대박이다.
제가 본장에서 계속 포토매틱이 뜨는 거예요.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봐야겠습니다. 헉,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소장의 가치가 좀 많이 있는데요. 대박. 감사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포카를 뜯어볼게요. 제가 하자가 있었어서 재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건 하자가 없었으면 좋겠네요. 제발, 제발 없었으면 좋겠네요. 헉, 뭐야? 아니 뭐야? 아니 포카를 더 넣어주셨어요. 우와, 대박. 먼저 요거부터. 여기에 약간 정사각형으로 찝힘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얼굴 근처는 아니니까 괜찮아요. 진짜 전에 하자가 너무 가득한 포카만 보다가 이렇게 깨끗한 포카를 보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주신 이 포카들도 한번 볼게요. 예쁘다. 저 이 포카가 안 가지고 있거든요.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렇게 주시다니 감사드립니다. 헉, 꽃순내가 나요. 아, 너무 귀엽다. 대박. 너무 만족스러운 구매였습니다.